미션인가요? 도핑은 일부러 안 했어요. 강남 도핑은 없구나. 아, 마, 얘 마저인데? 쟤 마저 입었는데? 맞아? 아, 이거 마저 입었어. 뭐해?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아, 근데 마저 셋이라 좀 극혐이네. 먹었다. 아이, 정령 마저라. 근데 어제도 정령 마저 만났어요. 아, 죽을라나? 나이스. 가만히 계세요. 상체 아낄게요, 그냥. 아, 이거 안 들어가. 야, 치유를 만나서 마저를 입는 로, 아, 그냥 마저 셋만 입는 사람들은 무슨 심리일까요? 뭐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신기하네. 어, 이거 이거 어쩌나. 걸렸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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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간대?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어디 간대? 응, 안, 안 죽어. 신번, 응진, 마무리. 어렵지 않죠? 아이고, 배탈이 걸리셨네. 어떡한다냐. 참으로 슬픈 일이네. 배탈이 걸리시고 상치가 빠졌네.
공격할 수 없어요.
도정.
보이지 않아요.
먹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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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먹으려고? 어? 미안해, 강보다. 강보면 내가 먹어야지. 내꺼. 어이쿠, 무서워라. 안 걸리네. 아이고. 어이구. 속박이네. 후도도 속박이라서 못 움직이네. 상치 먹었네. 아무것도 못하죠?
공격할 수 없어요.
어디 가실까요? 어이쿠. 어이쿠. 저거 아마 침묵일걸?
사, 사용할 수 없어요.
어이쿠, 딱 걸렸네.
시야에 없어요.
회차까지. 수 안 들어갔다. 예, 때리세요. 예, 의미 없어요. 예, 가만히 계시고요. 가자. 마무리.
받지 않아요.
백 개 장전하세요. 예. 게임 터진 것 같습니다. 저 정령이 나 요새전 할 때마다 방해하는 애거든. 꼬장하는 애, 내 캐리어한테. 근데 아쉽게 치우로 만났네. 어이쿠, 안 무서워. 어이쿠, 안 걸렸네. 어이쿠, 아무것도 못하네. 어이쿠. 어디 간대? 어이쿠, 난 무한정화. 저 무한정화요. 어디 가요?
시야에 없어요. 보이지 않아요.
도망가기 바쁘네. 가장나네. 괜찮아?
아, 상쾌하다. 치킨이다.
아, 또 젤리 누나 또 이만 원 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대상이 멀리 있어요. 대상이 잘못됐어요.
안녕히 가세요. 젤리 누나 고마워.
대, 사용할 수 없어요.
좀 더 맞자. 아프지? 아플 거야. 안 아플 수가 없거든. 어, 끝났네, 이 맵이면. 토그면은 좀 위험할 수는 있는데 이 맵은 딱히 뭐 이변은 딱히 없을 것 같은데.
어이쿠, 어이쿠, 속박. 때리세요. 침묵 신속? 어, 괜찮아. 어, 뭐 벌써 마차를 까면 안 돼.
로그아웃 오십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그라고 스킬 쓰면 안 돼. 십오 킬. 아, 또 로그아웃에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또 로그아웃에 감, 고마워요.
약속 지켰어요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어이쿠, 안 죽네. 어, 안 죽어. 허구한 날 때려봐라. 죽나.
찾을 수 없어요.
니가 죽지.
찾을 수 없어요.
어디 도망가? 어? 어딜 도망가세요. 일로와. 일로와. 어이쿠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식변. 요거는 죽을 수도 있겠는데? 근데 안 들어오네. 아, 근데 이건 죽을 것 같아. 이거는 좀 살기가 좀 뭐하지 않을까. 안 걸렸네. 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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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살았네. 침묵까지 걸렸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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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 고통받고. 돼지. 마무리. 수고하셨습니다. 한 번 더. 악성. 아, 근데 이거 의미 없어.
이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또 이어령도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또 이어령 고마워. 어이구, 상시가 빠졌네. 그거 안 걸려? 어, 거기 아니야. 여기야. 여기야. 아, 이거 걸렸다. 기운이 더 아프실 듯. 오, 침묵. 야, 요건 좀 위험한데? 안 걸렸네. 안 걸렸네. 안 걸렸네. 응츠킬. 마차. 어이쿠, 안 맞는데? 안 맞는데? 수고용.